여기는 어떤 데인지 아십니까? 엄청 시원한 데예요. 아, 시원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가 오늘 우리 학교는이라는 프로그램을 찾아왔는데 이 학생들이 요즘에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해서 급습을 했습니다.
네.
자, 뭐 하고 있는지, 뭘 하고 있었어요?
네.
자, 연출입니까?
아니, 원래 하고 있었어요.
아, 그럼 본인의 꿈은 뭐예요?
저 공사공단
공사공단에서 어떤 일을 하고 싶어요?
사무직.
아, 이제 군산여상 어떤 학교입니까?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진짜 이 군산여상은 이건 최고다.
선생님들이 일단 너무 좋으세요. 지원해 주시려고 노력하시고 뭐 우리가 뭐 바라는 거를 말하면 거의 다 거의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선생님이 너무 좋아서 1년 더 다닌다.
그건 좀.
<laughs> 진짜 이 잠깐 얘기해봐도 이 젊은 에너지가 느껴지고 뭐가 돼도 되겠다. 자, 마지막 최종 명언 하나 남기고 가겠습니다. 네. 우리 세 명의 친구 우정 영원하시고 너희들 하고 싶은 거 다 해! 안녕! 자, 선물 받았나? 자, 안 받았지? 네. 자, 선물 맛있게 먹고 화이팅! 또 만나요.
나 좀 잘하는.
야, 나도 210을 짰는데.
며칠 날? 아니.
그 8월 3일 날에
아, 8월 3일 날. 아니, 8월 3일 날 어떻게 된 거예요? 왜 연락이 안 됐어?
운동했어요. 아, 저
운동하느라, 야,
아, 그러니까 왜
운동하느라고.
바빠가지고, 아,
이렇게 바빴어요?
저 운동하느라 바쁜 여자예요.
진짜.
와, 무슨 운동?
저 입시예요. 체육 입시.
무슨, 진짜로?
네.
나 진짜 재능이 많아가지고.
와, 여기는, 이 친구는?
아, 저요? 아, 저는 취업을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공사공단 쪽으로 취업을 생각하고 있지 않나.
어떤 취업? 야, 그래서 체육 선생님, 그 다음에 취업 준비.
네.
네, 맞습니다.
그럼 대학을 어디로 좀 생각하고 있어요?
한체대.
될 것 같아요?
아유, 당연하죠.
됩니다! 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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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좋아요. 자, 그럼 일단 될 것 같아요, 둘 다.
네.
자, 그러면 일단은 저희가 그 돗자리 토크라고 아나요?
네, 봤어요.
돗자리 토크라고 이 아티스트, 오늘 연예인이 옵니다, 우리 학교에.
아, 잘생겼나요?
자, 나 정도 생겼어.
아.
당첨이 되면 제가 모시고 갈 건데 중요한 건 그분도 이제 연예인이잖아.
아. 네.
그 기회에서 눌리면 안 돼.
아.
지금 충분하거든. 내가 봤을 때 안 눌려.
그쵸? 안 들리죠?
충분한, 안 눌리는데 그래도 이만큼은 내가 좀 보여줄 수 있는 게 있다.
제가 이제 틱톡 쪽으로 좀 활동을 해서 틱톡 그쪽, 네.
팔로우 많죠? 얼마나 있어요?
12,000.
좋아, 좋아. 많은 거야. 자, 주세요.
네? 지금요?
주세요, 주세요. 아, 바로 봅니다.
여기까지. 아, 완벽했어. 우리 친구는?
아, 네, 제가 또 이제 최근에 경진대회에서 발표를 했었는데.
아, 이런 거 너무 좋아. 경진대회. 좋다. 경진대회. 잠깐만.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 긴장되니까, 긴장되니까.
아, 긴장돼.
안녕하십니까. 이번 군산여상 상업고등학교에서 돗자리 토크를 함께 할 기회를 얻은 김민솔이라고 합니다. 취업을 생각을 하고 있지만 저의 진짜 꿈은 경찰입니다. 열심히 발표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은 다르다. 자, 이 분위기 그대로 갑니다. 돗자리 토크로 출발! 우!
네, 오우학의 시그니처 코너입니다. 우리 학생들의 고민과 그리고 우리 스타들의 이야기까지 들어볼 수 있는 돗자리 토크. 와. 아, 저희가 나인아이 멤버들 다 모시고 싶었지만 자리가 조금 협소하네요. <laughs> 그래서 우리 베리님, 민주님, 또 서원님까지 세 분만 모셨고요. 우리 학생 두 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아티스트 분들 소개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민주님부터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나인아이에서 파워보컬을 맡고 있는 민준이 쭈니 아쭈니 쭈니 아쭌 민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인아이에서 반전 매력을 맡고 있는 서원입니다. 와.
와우.
네, 안녕하세요. 나인아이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베리라고 합니다.
와. 찐이다, 찐.
왜냐면 우리 직접 소개하겠지만 다은 양이 베리님이 최애라고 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지금 오른쪽을 잘 못 쳐다보고 있죠.
이쪽만. <laughs> 이쪽만.
우리 그럼 학생들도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우리 다은 양부터.
안녕하세요. 군산여상 정교회장 정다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반실장 김민솔입니다.
반실장. 야, 더 멋있어.
대단한 거예요.
우리 나인아이 멤버들 9개월 만에 컴백을 했어요.
맞아요.
아, 네, 맞습니다.
정말 오랜만.
너무 반갑습니다. 좀 근황 좀 듣고 싶어요. 요즘 활동이 어때요?
한창 활동 중이죠, 지금. 저희가 8월 3일 날 컴백을 했는데요. 그래서 지금 한창 열심히 음방도 하고 팬사인회도 하면서 지금 슈퍼스타의 삶을 살고 있어요.
맞아요.
슈퍼스타. 슈퍼스타 맞죠? 아까 반응 보셨죠, 여러분? 난리가 났습니다. 군산 여상 와서 이 기운 받으니까 민주님은 어떠셨어요?
어우, 진짜 뜨거운 열기 이렇게 온몸으로 체감하니까 떨리더라고요, 갑자기. 그래서 에너지 받고서 열심히 했습니다.
먹어봅시다, 우리 다.
네.
아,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그리고 이게 보통 닭발은 뼈 바르기가 쉽지 않은데 잘 분리가 잘 돼요.
네.
제가 매운 걸 진짜 못 먹거든요. 근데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살도 통통해요. 여기 어디 닭발이야?
아니, 마님 닭발 몰라?
아, 마님 닭발. 여러분, 오늘 마식은 마님 닭발.
마님 닭발!
망간부, 망간부.
네, 배도 채웠겠다. 우리 좀 진솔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우리 다은 양부터 저희가 학생 기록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학표 학생 기록부인데요. 이렇게 다은 양의 고민거리 또 행복했던 순간들을 다 적어왔어요.
학교는 군산여자상업고등학교이고 이름은 정다은입니다. 그리고 2학년이고 과는 경영회계과이고 소속 동아리는 배구부, 별명은 <laughs> 찰옥수수 아이스크림이고.
네?
찰옥수수.
찰옥수수, 내가 아는 그 찰옥수수 아이스.
그 아이스크림.
왜요?
제가 틱톡 닉네임이 찰옥수수 아이스크림인데 뭐 많이들 알아봐 주셨거든요. 그래서 보고 찰옥수수 아이스크림이다 이래가지고 애들이 그거 가지고 별명을 만들었어요.
오! 잘한다.
오, 왜, 오, 왜, 노, 예.
에이.
찰옥수수 아이스크림님의 또 챌린지까지 받고 그 다음부터 또 읽어볼까요?
이제 장래 희망은 체육 선생님, 중고등학생 가르치고 싶어가지고.
베리님에게 혹시 궁금한 거 혹시 조언을 구하고 싶은 게 있나요?
실기랑 이제 저는 수시로 가려고 여기 학교에 왔거든요. 체교과라서 최저도 맞춰야 되는 게 있어서 그것 때문에 아, 내가 이 꿈이 선택하는 게 맞나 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약간 저는 얘기하면서 느낀 게 이 꿈에 대한 확신이 되게 있다고 느꼈거든요.
네. 아, 진짜요?
체육 선생님에 대해서.
확고해.
왜냐면 저는 누군가가 너 뭐 하고 싶어라고 했을 때 대답을 잘 못했었어요.
그럴 수 있지.
막 짠해서 대답을 하면은 이유를 말을 못했었는데 이제 왜 되고 싶은지도 뭐가 되고 싶은지도 명확하게 있고, 저는 상담 선생님이랑 상담을 자주 한다는 것도 명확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자기의 간절함의 표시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맞네요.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만 잘 나아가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오, 최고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 해주고 싶은 말은 지금 하는 것들이 어쨌든 결과적으로 성적으로 보여진다고 했는데 어쨌든 이게 저도 제가 입시할 때 막 춤 안 춰지는 날도 있고 이러면은 아, 나 이러다 떨어지겠다라고 했는데 <laughs> 결국에는 쌓여서 저한테 돌아오더라고요. 근데 그게 운이 좋아서 입시 시기와 잘 맞길 바라면 제가 조금 행운을 나눠드리도록.
와, 감사합니다. 베리 행운.
진짜 행복해졌어요. 이 행운을 받아서
베리 행운.
도움이 너무 많이 됐고 이번에는 그러면 민솔 양의 생활기록부.
소속 학교는 군산여자상업고등학교 소속이고 이름은 김민솔, 학년은 2학년, 소속과는 경영회계과입니다. 소속 동아리는 배구부이고 별명은 타코야키입니다.
귀여워.
귀여워. 닮지 않았어요, 타코야키?
이번엔 정말 닮아서?
진짜 닮아서.
네, 정말 그냥 외적으로 너무 동그랗고 닮았다고 내 친구들이 많이 해줘서.
머리가 짧아서 그런가 봐.
그렇네요.
가쓰오부시 같다고 <laughs> 많이 하더라고요.
아, 지금 잘 놀리는구나.
아, 네, 맞습니다.
그래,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장래희망은 경찰이고요.
오, 멋있어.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주변 사람 중에서 가장 큰 영향을 받은 사람은 이제 제가 공채반인데 같은 공채반 선배님들한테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고 이제 선배님들 모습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돼야겠다 동기부여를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공감되는 게 있어요?
저도 2학년 때 이제 선배들 보면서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생각도 했지만 근데 저렇게 무조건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라는
자신감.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 그걸 가지고 있는 게 진짜 중요하니까.
선생님과의 기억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이제 진로 선생님이 계시는데 제가 대회를 나갈 때 진로 쌤하고 같이 열심히 준비를 하면서 이렇게 머리를 싸맸던 기억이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어떤 대회요?
상업 경진 대회라고 이제 상업고등학교 학생들이 와서 기량을 펼치는 대회입니다.
야, 그러면 이거 경진대회가 사실 뭐 상업 경진대회도 있지만 우리 나인아인 멤버들이 참여했던 뭐 보이즈 플래닛이나 뭐 다 똑같죠?
가장 최근에 이제 세상의 풍파를 겪고 <laughs> 사람으로서 너무 애쓰고 간절하면 오히려 안 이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그만큼 상처도 많이 크고 그 다음에 너무 간절했는데 안 되면 그 뒤에 멘탈이 와르르 돼서 큰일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좀 마음을 가볍게 먹고 저희 노래에 그게 있거든요. 어차피 난 잘 될 수밖에 없어. 그 마인드를 약간 이렇게 씌우면서 난 합격할 수밖에 없어. 약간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그냥 당장 오늘 해야 될 일을 성실하게 해내면 그 끝에 와보면 아름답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네, 보이즈 플래닛에서도 막 욕심을 부리고 하는 게 아니라 흘러가는 대로 마음을 좀 편하게 먹고 흘러가는 대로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면 끝은 창대하리라.
야, 명언! 진짜 명언이다. 저는 그 소절 들어보고 싶어요. 어차피 난 잘 될 수밖에.
Ooh, baby, 어차피 난 알아 난 잘 될 수밖에 없어. 이런 느낌.
야, 우리 민솔 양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나인아이 멤버들은 엄청 이제 활동을 열심히 하면서 이제 무대에만 많이 서다가 다른 분야의 꿈을 가지고 정진하는 학생들을 보니까 좀 어떠셨어요?
그냥 한 가지 생각이 딱 들었는데 다 똑같구나.
네. 아, 맞아. 맞아.
저는 약간 마음이 약간 간질간질해요.
생각나고.
저의 과거도 생각나고 뭔가 이렇게 순수하게 열정적으로 나의 미래와 꿈을 향해서 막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이 너무 감동적이기도 하고 뭔가 초심을 다시 되찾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 정말 좋은 말들을 오늘 너무 많이 들을 수 있었는데 그렇다면 우리 군산 여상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 나인아이 멤버들이 급훈을 하나 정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적어가야 되는데.
마음속에 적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합칠까요? 아니면 한 분씩 말할까요?
저희가 두 개를 준비해왔는데 골라서.
골라볼. 네.
좋아요.
그럼 아까 먼저 얘기했던 원희가 하나.
자, 우리 아까 전에 많이 얘기했던 잘 될 수밖에 없어. 어차피 난 잘 될 수밖에 없어. 이 급훈이 딱 그 초심을 그 생각을 가지고 있게 그거 하나랑 네.
어잘라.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가
그리고 제가 자주 얘기하는 enjoy, 즐겨라.
Enjoy.
전 즐겨라인 거.
딱 나왔네요.
저는 즐겨라보다는 어차피 잘 될 수밖에 없다.
다르네. 진짜 저희가 그 MBTI가 확 다른 만큼.
그럼 이렇게 하자. 어차피 잘 될 수밖에 없으니
즐겨라.
와, 맞네.
좋다.
자, 오늘 군산여상 학생들의 급훈 어차피 잘 될 수밖에 없으니
즐겨라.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 통해서 조언도 많이 얻고 이 무엇보다 이제 <laughs> 아이돌 분들이 옆에 있어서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막 같이 옆에서 이렇게 조언도 해주시고 얘기도 하는데 부끄러운데 잘생겨서 눈도 좋아지고 마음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이렇게 사인도 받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오우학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걸 경험할 수 있어서 좋았고 나인아인 분들에게 조언을 들을 수 있어서 정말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 시간을 빛내준 우리 군산여상을 대표하는 두 학생분들께 저희가 무료 증정 쿠폰 마님닭발에서 <laughs> 친구들이랑 나눠 먹으라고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맞아, 매운 거 먹고 싶을 때.
축하드려요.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